천천히 아메리칸 느끼고.
왔다 갔다 왔다.
자, 그렇지.
나 이거 왔다 갔다 했어 그냥.
<laughs> 그래.
오!
그런 식으로.
<laughs>
샷.
Good shot.
이건 잘 맞았다. 오, 좋아, 좋아.
아, 힘들어. 아, 비거리가 안 나.
내가 한번 쳐볼게. 내가 한번 쳐볼게.
뭐야, 1번 우드야 뭐야?
<laughs> 3번 우드.
잠깐, 잠깐 봐봐. 검사 한번 들어갈게. 야, 근데 되게 이쁘게 생겼다, 채가. 뭐 드라이버만 마냥 납작하냐. 우드 오랜만에 치는 것 같은데?
되게 오랜만에 치는 거야. 어휴.
Good shot. 아, 잠깐만.
오.
<laughs> 검사 한번 들어갈게. 이거 맞아, 우드?
<laughs> 아니, 방금 거 지금 잘 맞았어.
야, 왜 이렇게 많이 나가?
원래 나 이렇게 안 나가.
당황스럽네.
이거 지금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응.
아, 어떻게 너같이 이렇게 멀리 보내냐? Good shot.
한 230 정도밖에 원래 안 내려가.
야, 잠깐만.
응.
백스윙 한 번만 해줘.
백스윙?
어.
응.
오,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나 한번 쳐볼게.
형도 한번 해봐.
야, 이거 오랜만에 나도 한번 너 이렇게 하더라고.
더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이렇게 해야 돼?
그런 느낌 아니야? 내가 금방 안 갔어?
내가 봤을 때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럼 그거 그렇게 해.
아, 너 느낌대로 한번 쳐볼게. 또 내 도플갱어니까.
응. 네.
여기서
그렇지.
이렇게. 볼! 드라이버 230 나가면 우드는 한 210 나가야 되는 게 정상 아니야?
응. <laughs> 체중 이동 확실히 와, 더.
다시 한번 쳐볼게. 어?
체중을 확실히 오라고.
어디로 와?
체중.
나 갔는데?
왜 더 와야지.
더 오라고?
응.
와, 이렇게 가야 돼, 그러면?
아니. 아, 진짜. <laughs> 축을 지키면서 가야지.
축을 지키면서.
틸트 너무 주려고 하지 마. 그러니까 만약에 형이 자꾸 틸트를 주려고 생각한다라는 것 자체가 어퍼볼로 치겠다는 뜻이잖아.
어?
그 뜻은. 내가 틸트를 많이 주면 줄수록 일단 그 이미 준비 자세부터가 공이 왼쪽으로 가 있으니까 왼쪽으로 많이 두면 줄수록 이렇게 기울기를 더 많이 줄 거 아니야.
즉? 어? 볼이 왼쪽에 놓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면은 봐봐, 어드레스 한번 다시 해봐.
어디로 해봐.
응. 봐봐, 이게 이러니까 형이 왼쪽으로 나가려고 하는 거야.
왜?
일로 못 오고.
왜?
지금 볼 위치, 셋업 포지션 보면은 봐봐, 이게 지금 어디 위치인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었어.
자, 가만히 있어. 자, 이거 봐. 볼 위치 봐봐. 어디야?
왼발 뒤꿈치인데?
그래, 이건 이 위치는 어디 있어야 될 위치야?
드라이버?
그치? <laughs> 근데 우드잖아. 근데 이렇게 돼 있잖아.
왜 왼쪽에 놨지 내가?
왜 왼쪽에다 놓냐고 자꾸.
아, 멀리 치려고.
아니, 그게 아니지. 이건 그러니까 이 자체가 일단 어퍼 블로우로 가겠다는 뜻이잖아.
아, 그렇지.
근데 우드 같은 경우는 최저점에서 공이 탁 맞아야 된단 말이야.
최저점. 나는 여기가 최저점인 줄 알았지.
<laughs> 인위적으로 와야지. 그러면 만약 여기 최저점이 됐을 거면, 그치, 체중 이동으로라도 왔었어야 되는 거야.
체중 이동. 그렇지.
그래. 그러니까 그냥 나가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그 타이밍 그거 없겠지.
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왼쪽 나오면서 치니까.
엎으니까 안 엎으려고 밀겠지 또. 정렬했을 때 봐봐. 여기서 그래, 볼 하나만큼만 와보자.
응?
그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쳐보자. 이렇게 맞춰놓고 이 상태로 한번 쳐보자.
자, 그냥 쳐봐.
그냥 한번 쳐봐. 응. 벌써 맞는 게 어때?
쫀득하게 맞네.
그래. 응.
아, 와, 근데 방금 천천히 쳤거든?
응. 응.
정타 맞았어. 아,
그 볼 하나만큼만 지금 오른쪽으로 당겨도 형 괜찮잖아 지금.
잠깐만. 그러면은, 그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응. 그렇지? 그래. 완전 드라이버처럼. 응.
아, 이렇게.
응. 그냥 있는 그대로 놓는 거야.
그니까.
그래서 이 셋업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와, 상당히 지금 일로 왔어.
응. 형한 느낌은 엄청 일로 왔지. 근데 사실 정렬했을 때 형이 엄청 더 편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맞춰놓고 일단 첫 번째가 일단 볼 포지션.
자, 여기.
응.
자,
자, 그 다음에 자, 백스윙 해봐. 백스윙 했을 때도 백스윙 가봐.
백스윙.
아까 내가 체중 이동이라고 했잖아. 이거 봐. 지금 또 많이 못 갔어. 이렇게 가. 실렸지 지금. 압력 오지. 압력점 여기 안 왔어? 여기랑 여기?
아, 지금 지날 것 같아.
<laughs> 그 정도로? 힘 많이 줄 것도 없는데?
예.
그러니까 아니야. 내가 말하는 거는 자, 이 정도야. 그냥 이렇게. 여기 있는 느낌 그냥 뭐 힘을 주고 있거나 그러지 않아. 힘을 주는 게 아니야.
그럼 힘 어디다 주는 거야?
이거 아니야.
어?
<laughs> 이거 아니라고. 아, 그냥 체중 이동, 압력점만 느껴.
그니까.
압력점만. 압력만 느껴. 자, 우리 걸을 때, 자, 이렇게 하면 뒤꿈치, 앞꿈치로 이동되지.
어? 어?
이런 압력점 있잖아.
아, 이런 압력점.
그냥 이렇게, 자, 이런 압력점. 걸을 때처럼.
그러면,
응. 응. 그냥 편안하게, 그래.
이런 느낌? 아,
응. 좋다. 그래. 갔지? 딱 지금 발 꼬이는 게 그래 보이네. 그지? 여기 압력점이 다 느껴지는 거야.
왔지?
그지? 그렇게 오면 된다고. 그냥 자연스럽게. 뭐 힘 줄 거 없어.
이렇게.
안 줘도 돼. 하체 힘 안 줘도 돼. 이렇게. 그냥 몸 꼬여 있으면 자동으로 힘이 그냥 이렇게 돼 서 있는 거야, 우리는. 방금 알려준 것만 그냥 셋업 포지션, 그 다음에 체중 이동, 압력점만 느끼고 그냥 부드럽게 빈스윙 한다 생각하고 쳐봐.
어? 체중 이동. 어?
응. 그래.
어색하네.
<laughs> 다시 한번 맞춰봐. 방금만큼. 그렇지.
아, 뒤집어지는데.
그래.
아, 이게 계속 어퍼블로 치려고 그러네.
응. 아, 그렇게 일부러 형이 그렇게 습관이 돼 있는 거야. 하도 왼쪽에다 두고 쳤으니까.
그니까.
그냥 편하게 쳐, 편하게.
편안하게.
지금 그냥 가운데 있다 생각하고 쳐봐, 그냥.
가운데? 가운데.
그래. 그렇게 해도 솔직히 맞거든.
나 그냥 팔만 들었다 내렸다 했는데.
그래. 그렇게 해도 맞잖아, 그냥.
오. 자, 왔다가 편안하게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그렇지. 그래.
왔다가 갔다가.
어.
오.
자, 봐봐. 이제 왔다 갔다 됐지?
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마지막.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거야.
어.
<laughs> 다시 해봐봐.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저 왔다가 이제 올 거 아니야.
어, 올 거지?
올 때 있잖아.
어.
저, 와, 와, 이렇게 와.
와서.
이렇게. 이렇게 와. 이렇게.
아.
다시 갔다가 머리, 그렇지. 머리를 잡아놔, 거기다가.
이거 익숙한데?
이 머리가, 그러니까 이 머리가 절대 우드 칠 때는 얘가 조금이라도 원래 어드레스 했던 위치에서 조금이라도 머리가 일로 나가는 순간에 뒷땅 안에 top 올라와, 무조건.
응. 아, 그래?
우드는. 그래서 백스윙 하고서 그리고선 여기서는 자, 얘가 나가는 거야.
왼쪽이?
얘가 나가고 머리는 여기 있어.
어?
자, 어깨도 돌았는데 머리는 아직 계속 그대로 있잖아, 그지?
그렇지.
이렇게.
응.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춰줘야 돼.
그러니까 내 느낌 여기서 가서
그렇지, 그렇지. 응.
이렇게?
그렇지.
오.
그래서, 아, 그렇지. 응.
이렇게?
다시 조금 더 편하게.
뭔가 덜크덩 이런 느낌 나는데? 오.
해봐봐, 다시. 천천히.
자, 하나, 둘.
응. 그렇지. 오케이. 됐어. 자.
와, 느낌 되게 또 이상하다. 뭔가 브레이크? 그런 느낌이 살짝 있네. 그러니까 채가 털리면서 내가 딱 따라간 느낌이야.
딱.
이렇게 한번 쳐볼게. 아, 필드 다니면서 이거 얼라임스틱 하나씩 갖고 다녀야겠다.
네. 셋업 할 때 그러니까 습관을 잘 들여놔야 되는 거야.
그니까 오른쪽 왔다 갔다, 오른쪽 왔다가 갔다가.
응. 응. 그치.
오! 이게 말도 안 돼.
그치, 오케이. 좋아.
야, 이게 내가 여태까지 그러니까 왼쪽에 해놓고 내가
응. 그치, 이렇게 해놓고, 그치?
이러고 친 거네.
그렇게 해놓고선 일로 안 가, 백스윙 할 때.
어, 그렇지.
그럼 제자리에서 들어야지. 그 다음에 일로 나오면서 치는 거야, 그냥.
어.
그렇게 치고 있었던 거야. 응.
아, 그러니까 손으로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갔으면 체중 이동만 머리 잡아놓고 땅 때리고 넘어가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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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자연스럽게, 그렇지. 그래. 어.
오케이, 한번 해볼게.
응.
어, 근데 거리가 늘었어.
응.
여기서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면서.
응. 응. 그치.
와,
훨씬 쉬워지지. 응.
와, 이거 진짜 내 느낌에 막 이러고 <laughs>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응. 응. 형 느낌에는 그렇지.
체중 이동 왔다 갔다 해주면서 어, 내 느낌에만,
형 느낌에 왔다 갔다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왔다 갔다 해보지 않으니까. 왔다 갔다.
내 느낌에 왔다 갔다.
응. 그렇지.
야, 이거 와, 1m씩 늘어났네.
네.
<laughs>
더 이거 방금 이거 같은 경우는 못 온 거지.
그렇지.
그지?
내가 좀 어색했거든.
그래.
좀 빨리 치는 느낌이 들었어.
그래.
아,
응. 스윙만 해, 스윙만.
스윙만?
어. 그래. 뒷땅 나도 괜찮아? 자신 있게 하라 그랬지?
원래는 이게 정상이라는 얘기지.
그렇지. 이게 원래 정상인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잘 치려고 하지 마. 잘 치려고 하지 마.
알았어. 지금 이만큼 좀 가긴 갔어?
그거 더 와야 돼.
더?
어.
어?
어.
<laughs> 더 가야 된다고?
어. 과하게 하라니까?
와.
안 맞아도 된다니까? 과하게, 과하게.
과하게.
응. 그래. 응. 다른 땐 과하게 잘하면서 왜 <laughs> 갑자기 소심해졌지? <laughs> 과하게 해.
야.
괜찮으니까.
더 과하게?
어.
알았어.
자연스럽게. 자, 리듬을 맞출 수 있잖아, 형이. 이제 여태까지 리듬은 형이 이제 여기다 몰아놓고, 자, 이게 몰아놓고 여기서 이렇게 했다면 이거를 자, 왔다 갔다 해.
그렇지.
이렇게. 괜찮아. 과하게 보여주는 거야, 지금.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편하게 하라고, 그냥.
근데 그걸 할 때 왼쪽에 머리만 나가지 말라고.
어.
오케이. 왔다 갔다.
하나, 자, 그렇지. 여유를 많이 느껴, 여유를. 또 하면서
왔다 갔다.
그렇지. 그걸 자신 있게 탁 치는 거야.
야!
그렇지. 응.
뭘!
<laughs> 아니, 일단 나가는 건데 신경 쓰지 말라 그랬잖아.
<laughs> 그러니까.
응.
야, 점점 늘어난다, 거리가.
그래.
오!
어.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놓는다.
그래.
머리는 잡어.
응.
이렇게.
응. 그래서 그래. 응. 그래, 왔다 갔다.
와.
오케이. 왔다 갔다 하면서 쳐, 그렇게.
와, 이거 느낌이, 그러니까 뭔가 왕탁 이런 느낌이네.
어. 그런 느낌으로 쳐야 돼.
예전에 내가 여기서 왕탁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반대네.
응. 응, 어, 어, 어.
여기가 길어지고 여기가 되게 짧아진 느낌이 드는데.
응. 어, 어. 그러면 그렇게 해야지 형한테는 지금 그렇게 해야지 맞는 거야.
아, 지금 내 비율이.
비율이, 그렇지.
그럼 내가 항상 왼쪽에 몰아놓고 쳤구나, 볼을.
그래. 그러니까 다운되는 각이 좀 많이 가파르게 맞겠지, 그러면. 그 완만한 다운 블로우로 하려면 이렇게 체중 이동을 해주면 돼.
그렇지. 아,
그거의 변화만 주면 된다고.
그러니까 또 우드가 또 찍어 쳐라 하니까 또 필드 나가서 한 번씩 맞으면 볼이 딱 찍혀 맞아서 좀 떠.
응.
또 잘 맞은 줄 알았지, 그게 또.
응, 응, 응. 아니지. <laughs>
오케이, 다음 쳐볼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응. 천천히 아메리칸 느끼고, 자, 그렇지.
나 이거 왔다 갔다 했어, 그냥.
<laughs> 그래.
오!
그런 식으로. 응.
<laughs> 거리 봐.
네. <laughs> 변화가 있어.
야. 아, 그럼 나는 확실히 일로 가야겠네.
응. 그래.
여태까지, 아니, 너 보면은 그냥 이렇게 한 것 같아.
그냥 제자리에서 그냥. 응. 응. 그러니까 거기에, 그러니까 낚이지 말라니까.
맨날 낚이네, 내가 그러면.
근데 나는 내 몸에서 느껴지는 거랑 하는 거랑 다르다니까.
그럼 나 지금 할 때 막 이렇게 온 것 같아? 막 이렇게 있는 것 같아?
이렇게까지는 아닌데 아니, 적당히 그냥 잘 이렇게 온 것 같은 느낌 들어.
진짜?
응.
나 내 느낌에는
근데 그전에는 이런 느낌이 더 많이 들었단 말이야. 응. 근데 이게 아니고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는 느낌이 있다는 얘기죠.
야, 내 느낌이 지금 이러고 치는 것 같아, 진짜로.
<laughs> 그러니까 형 느낌에는.
내 느낌에는.
근데 보여지는 거는 그렇게 안 보여.
아, 그럼 이 정도 텐션만 유지를 한번 해볼고 한번 쳐볼게.
응. 응, 응.
와, 상당히 좋은 텐션인데?
응.
잠깐만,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편안하게 올렸다가. 그렇지.
와,
그래. 응.
더 늘어나네.
그래. 그래.
와,
그러니까 가면서 때리는 건데 거기서 머리만 안 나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맞을 때까지만 내가 머리가 안 나가기만 하면 돼.
와,
이동은 하는데.
그러네. 이게 여기가
그리고 나서 맞고 나서는 가는 건 상관이 없어. 응.
그 가기 전까지는 탁
응.
여기서 탁 이런 느낌이야 지금.
그치.
아, 그럼 나 앞으로 이제 이렇게 안 한다.
응.
앞으로. 아,
여러분들께서 이제 우드를 저희가 이제 칠 때 보시면은 여러분들의 이제 볼 포지션을 제가 한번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자, 이렇게 볼을 놨는데 대부분의 우리가 배웠을 때는 볼 하나 정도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두라고 저희가 좀 많이 배우잖아요. 우리가 스푼 같은 걸 칠 때는. 근데 이거는 기본 기준치가 이렇게 하는 거지 꼭 볼 하나가 오른쪽에 둬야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거는 사람마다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다리 폭도 있기 때문에 이 센터에서 보면은 볼 한 두 개 정도가 오른쪽으로 와요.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면은 딱 뭔가 최저점이 딱 맞는 그 자리라는 거죠. 이건 자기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찾으셔야 돼요. 하면서 자, 기준은 일단 볼 하나, 드라이버보다는 볼 하나 오른쪽이라는 기준이 생겼어요. 이제 그 기준에서 내가 더 오른쪽으로 조금 조금씩 오면서 찾아야 돼요. 내가 최저점, 내가 스윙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여기서 딱 하고 스윙을 했을 때 밑에 야, 닿을 듯 말 듯 했던 그 자리, 완만한 이 찍힘이 될 수 있는 이 자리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빈 스윙을 하면서도 이렇게 해서 찾는 걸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였냐면 체중 이동이에요. 대부분 이 볼의 위치가 왼쪽으로 가다 보니까 왼쪽에다가 이렇게 몰아놓고요. 일로 안 가세요. 일로 못 가요. 일로 가야 되는데 체중 이동을 자연스럽게 우리 걸을 때도 우리 발의 압력이라는 게 느껴지잖아요. 뒤꿈치부터 앞꿈치로 이렇게 걷듯이 똑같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체중 이동이라는 걸 해줘야 되는데, 이 체중 이동이 가지 않은 상태에서의 바로 몸이 상체가 먼저 앞으로 나오는 이런 이제 오류를 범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필드에서 쳤을 때 이제 러프에서라든가 러프 같은 데 가다 보면 너무 확 찍혀갖고 볼이 뽕샷처럼 팡 뜨는 이런 볼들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유틸리티 같은 걸 치면 특히나 좀 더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왼쪽에다 너무 몰아놨기 때문에 그런 볼들을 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우드 같은 경우는 너무 왼쪽으로 나가면 안 돼요. 그래서 처음 어드레스 위치했던 이 머리 위치를 잘 기억하시고, 이 머리 위치에서 자, 체중 이동은 확실할 때 가세요. 편하게 가셔도 되는데, 다만 올 때 아까 맨 처음에 있던 머리 위치 있죠? 이 위치에서 얘가 절대로 나가면 안 돼요. 이 상체가 이렇게 나가는 이 동작이 나오는 순간에 아마 뒷땅 아니면 타핑 같은 볼을 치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최대한 머리 위치는 가만히 있는 거죠. 여기서 우측으로 갔다가 가더라도 압력점을 이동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올 때는 오지만 지키는 거예요. 그죠? 디뎌주고 체중 이동은 해줬지만 머리는 지켜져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야지 최저점이 딱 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잘못하시는 게 여기서 갔다가 이런 식으로 같이 간다는 거죠. 이러면 이제 당연히 이제 top ball, 뒷땅, 뭐가 나올지 모르죠. 뽕샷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걸 좀 조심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거에 대한 이제 연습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자, 체중 이동은 할 거예요. 자연스럽게. 자, 체중 이동하는데 이렇게 그냥 땅에 툭툭 떨어뜨려도 상관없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지금 떨어뜨리잖아요. 이렇게 해서 일부러 아이언 치는 것처럼 똑같이 그냥 이렇게 툭툭 떨어뜨려 보세요. 그러면은 떨어지는 자리가 있는데 센터가 될 수 있고요. 아니면 왼쪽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자리를 내가 잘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휘둘렀을 때요. 이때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를 하면서 탁탁 손목에 힘을 빼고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그 위치, 예, 거기가 나의 최저점인 거예요. 거기에 공을 놓고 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습하실 때도 왔다 갔다 하세요. 편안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대신에 머리가 나가면 안 된다는 거. 예. 이렇게 분리가 되면서, 예, 이렇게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발 보이시죠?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툭툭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 타이밍을 먼저 잡으신 다음에 차근차근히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항상 여기서 하프 정도로만 툭툭 하다가 점점 이제 공도 맞춰보고요. 그러다가 풀스윙까지 점점 올려주는 방향으로 항상 연습하실 때도 이런 느낌으로 좀 연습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좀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혼이다.